오늘 리뷰할 로봇 청소기는 물걸레 특화 로봇 청소기 유원트 에디슨 스팟입니다. 제가 일 년 전에 같은 브랜드의 유원트 에디슨 투를 리뷰했었는데 그때 요놈 참 걸레질 빡빡 잘한다, 걸레 세척이랑 건조까지 자동으로 해주네 하고 이 물걸레에 관한 부분 칭찬을 많이 했었죠. 근데 일 년 사이에 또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이제는 세척뿐만 아니라 물통 채우기, 오수통 비우기 요거까지 자동으로 해줍니다. 일 년 동안 사용한 유원트 에디슨 투와 새로 나온 에디슨 스팟 두 제품 얼마나 바뀌었는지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고민하고 있는 로봇 청소기 제품이 있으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이랑 스펙, 기능 비교하면서 시청해보세요. 가장 도드라지는 변화는 스테이션입니다. 우리 로봇 청소기 왜 쓰죠? 청소를 꼼꼼하게 하려고? 아니죠. 편하게 하려고 쓰죠. 근데 로봇이 청소 한번 하고 돌아올 때마다 먼지통 일일이 비워주고 걸레 빨아서 말린 다음에 끼워주고 이러면 이게 이게 로봇 청소기 쓰는 이유가 없잖아. 이런 케어를 대신해주는 게 바로 이 스테이션의 존재입니다. 두 제품 모두 로봇이 청소를 마치고 스테이션에 웅 들어가면은 이 먼지통에 쌓인 먼지를 스테이션이 훅 하고 십 초 만에 흡입해서 삼 리터짜리 대용량 더스트 백에 저장합니다. 이거 한 세 달 가기 때문에 일일이 먼지통 사람이 비워주지 않아도 되고요. 자, 그러는 사이에 이 속에서 물걸레 세척이 진행됩니다. 육십오 도의 고온수로 걸레를 세척하고 이십 초 동안 강하게 탈수, 그리고 육십오 도 뜨거운 바람으로 바싹 건조합니다. 전작은 육십 도였는데 육십오 도로 세척 건조 스펙이 더 올랐고요. 원래 없었던 탈수 기능이 새로 생겨서 훨씬 더 걸레를 뽀송뽀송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때 스테이션이 이 걸레를 세척하면서 나온 오수가 얼마나 더러운지를 체크합니다. 요번에 새로 추가된 오폐수 감지 기능인데요. 이때 만약에 오염도가 심하다 그러면 한 번 빨 게 아니라 두 번 빨아야 되겠다. 재세척을 진행하고요. 아까 닦았던 그 바닥 다시 가서 물청소를 한 번 더 합니다. 앱 설정에서 자동 반복 세척 및 물청소 요 기능 켜서 꼭 활용해 보시고요. 이번에 가장 중요한 변화죠. 직배수 설치가 가능해졌습니다. 원래는 이 사람이 일일이 직접 물통에 깨끗한 물을 채우고 오수통을 비워줘야 됐거든요. 이게 걸레를 자주자주 빨다 보니까 이 물통이 생각보다 금방 찹니다. 이 사람이 참 간사한 게 걸레질도 대신해줘, 이 걸레 빠는 것도 대신해줘. 근데 아, 요거 물통 배수까지 알아서 좀 해주면 안 되나? 이 걸레 빤 물 버리는 거 냄새도 나고 묘하게 귀찮단 말이야. 이 급수 문제가 청소 자동화의 마지막 남은 숙제였는데 드디어 네, 직배수 키트 설치가 가능해졌습니다. 직배수 키트를 구매하고 설치 서비스를 신청하면요, 요 스테이션 뒤에 배관이 연결돼서 스테이션이 알아서 물을 채우고 버려줍니다. 배수까지 알아서 하니까 이제 사람이 손댈 게 아예 없어요. 자, 다음은 청소 성능입니다. 이 걸레 압력이 몇 뉴턴인지, 먼지 흡입력이 몇 파스칼인지 이 두 가지가 청소 스펙에 있어 되게 중요한 성능인데요. 먼저 물걸레입니다. 이 에디슨 투 때부터 물걸레질 하나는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물걸레 두 개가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면서 십이 뉴턴의 압력으로 바닥을 강하게 눌러줍니다. 동급의 타사 로봇 청소기 중에서 십이 뉴턴까지 눌러주는 거 요거 흔치 않거든요. 물걸레 청소는 바닥 압력 요거 꼭 체크하시고요. 물걸레 면적 두 개 합쳐서 총 삼십 센티미터고요. 요번에 새로 추가된 걸레 연장 기능이 되게 재밌습니다. 벽 끝부분을 청소할 때 로봇 청소기가 벽면을 감지하고 걸레를 바깥쪽으로 쭉 연장시킵니다. 그러고 나서 모서리 부분을 싹싹싹싹 닦는데요. 몸통보다 더 넓은 부위를 커버하면서 물리적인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는 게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또 이번에 물걸레 리프팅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이 물걸레를 들고 카펫에 올라가면 카페트가 축축해지잖아요. 그래서 전작에서는 카펫 회피 기능으로 러그를 만나면 그 위에 올라가지 않고 피해가는 로직이었거든요. 근데 이러면 물걸레질 뿐만 아니라 먼지 흡입 청소까지 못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센서가 카펫을 감지하면 물걸레를 위로 쭉 접어 올립니다. 바닥에 닿지 않게끔 hip up한 상태로 먼지를 흡입하는 거죠. 꼼꼼한 청소를 위해서 물걸레 연장 그리고 리프팅 이런 디테일한 변화들이 있었고요. 흡입 청소도 스펙이 상당히 올랐습니다. 원래도 오천 파스칼로 상당히 강한 편이었는데 이제는 칠천이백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먼지를 강력하게 빨아들입니다. 이 흡입력 구매하기 전에 꼭 비교해 보시고요. 상황에 따라서 다섯 단계의 모드를 선택해서 뭐 풀 파워로 청소할지 아니면 조용하게 저소음 저전력으로 청소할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사이드 브러쉬 두 개가 양쪽에서 먼지를 모아주고요. main floating brush가 흡입구로 먼지를 싹싹 쓸어 올립니다. 이게 확실히 쓸어 올리기 좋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 반려동물 털이 많은 집은 솔 부분에 털이 엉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털이 없는 나선형 실리콘 브러쉬로 교체해서 쓸 수 있도록 두 종류의 브러쉬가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매핑 센서, 전작과 마찬가지로 레이저로 거리를 측정하는 레이저 distance 센서, 엘디에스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초고속 삼백육십 도 유알에이 매핑을 통해서 보이시죠? 이 쓰리디로 집이 실시간으로 매핑되고 있어요. 이렇게 집 전체 지형을 파악하고 가장 효율적인 경로로 청소를 진행합니다. 기본적으로 추락 방지 센서가 있어서 이런 계단이나 높은 턱 앞에서 낙하할 위험이 적고요. 새로 추가된 평지 모드를 켜면 하단 센서 대신에 전면, 측면, 후면 센서를 강화해서 장애물 회피 기능을 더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테이션, 청소 스펙, 센서까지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 아무래도 대기업의 브랜드 로봇 청소기보다는 이런 해외 브랜드 가성비 제품이 같은 가격 대비 기능이나 스펙적인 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제 말만 믿지 말고 여러분 직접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근데 이런 해외 브랜드 제품이 항상 아쉬운 게요, 직배수 설치나 에이에스 같은 서비스 지원되는 곳이 잘 없어요. 하지만 유원트 에디슨 스팟, 이 친구는 직배수 설치와 에이에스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배관 설치 이쪽은 이게 난이도가 꽤 높아서 이 서비스 없었으면 아마 <laughs> 지금도 요 물통 교체하면서 썼을 거예요. 하지만 전 이제 로봇 청소기 물통 셔틀 탈출합니다. 자, 이렇게 물걸레 특화 로봇 청소기 유원트 에디슨 투와 에디슨 스팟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로봇 청소기 고를 때 꼭 확인해야 할 기준 네 가지 완벽하게 정리해놨거든요. 로봇 청소기 구매하실 분은 이 영상 꼭 보시고요. 제가 만든 영상들이 여러분의 현명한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백개의 리뷰였습니다.